아, 신입생! 아, 신입생이 뭘 한다고.
복학생이 뭘 더 한다고.
오호, 야. 야, 형이 친구 돼줄까?
저는 지연이에요. 친구면 이름은 알아야 할 것 같아서.
너 형이랑 친구 되려고 가입했구나.
형은 겁이 없는 사람 같아요.
그건 그냥 아직 네가 모르는 게 많은 거야. 근데 드디어 형이라고 불러주네?
세상이 너무 무서운 것 같았어요. 겁먹지 않아 보려고요.
오랜만이다. 이렇게 뭔가 새로운 거 해본 거. 지금은 세상에서 가장 편한 친구예요. 그 사람 앞에서 억지로 뭔가 하지 않아도 되고 같이 있으면 행복해요.
서로에게 해줬던 말, 서로가 느꼈던 감정. 난 우리가 나눴던 매 순간을 기억해요.